온몸통증. 여기는 제가 이제 그 입원실 있는 병원에서 2주 치료했어요. 온몸통증 10년. 이게 섬유근육통이라고 하죠, 보통. 10년 후 두통, 우울, 불면증. 요거 하면 생각을 해야 돼요. 아, 이 사람은 brain이 sensitive하다. Central sensitization. 알겠죠? 그건데 그 원인이 뭘까를 찾아야지. 그 중에 가장 강력하고 움직이는 관절은 턱관절밖에 없잖아요. 여기 보시면 안면 비대칭 이거 이렇게 꽉 물고 있어요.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수평이 안 맞잖아요. 이것만 보고 이 코도 이것만 보면 아틀라스 틀어지는 거 알아야 돼요. 이게 채혈 검사가 있었어요. 입원실에 채혈을 11호에 애프터로 남겼어요. 혈액순환이 많이 됐죠? 발까지. 예. 그래서 척추는 descending TMJ가 오면서 모든 척추의 병이